그리고 소지 않고 기다리는 엔딩이 하나가 더 있는 것 같거든요. 그거 보고, 근데 봅시다. 응. Hello, darling. Take this. There are three bullets out of six. The chance. i s 50%. i f y o u survive, I will consider you ready for our game. 안쏠 거야. Not, 안싸 어쩌 라고너가뭘할수있 는데？형 나 한테 있 어？어쩌 라고？레 이테 어？뭐야 이거？예, 왜이래 어? 이게 더 무서워요. 내 뒤에 있는 거 아니야? 새로운 엔딩을 발견했습니다. 에버 엔딩 끝나지 않는 거야. 얘는 지쳐가지고 가버렸고 나 혼자 총을 들고 있는 거지. 이게 평화 엔딩이지. 딸은 못 찾았는데 나만 살아있으면 되는 게 아닐까? 오늘 쏘겠습니다. 나나 아, 나, 나 향해서 오려. 그래.